자, 여학생 네 명, 남학생 네 명이 공연을 보기 위해서 여덟 개 좌석을 예매해서 앉는데 여학생끼리는 이웃하지 않겠대, 이웃하지 않겠대 라고 하면 이런 까칠한 애들은 나중에 생각하고 남학생 먼저 자리에 앉히죠. 남학생 네 명을 자리에 앉히면 뭐 일단 남학생 네 명이 순서대로 앉는 거니까 사 팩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학생들이 자리에 앉을 텐데 앞뒤 사이사이 중에서 골라 앉겠죠. 첫 번째 여학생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중에 하나 와서 앉을 거고, 두 번째 여학생은 넷 중에 하나, 셋 중에 하나, 둘 중에 하나로 상황이 끝나겠지. 이게 이제 분모일 겁니다. 그래서 여학생끼리 두 명도 이웃하지 않겠다라고 하면 이게 이제 전체 가능한 모든 경우이고요. 자, 그 중에서 남학생 두 명이 이웃한 좌석에 앉는데 남학생이 이웃하게 앉는 경우가 어떤 경우인가 하고 좀 보니까 남학생 네 명이 이렇게 앉고 예를 들어서 여학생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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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버리면 남학생이 이웃하지 않는 거잖아. 그럼 남학생이 이웃한 방법은 뭐냐면 여기 앉지 말고 여학생이 여기 앉으면 이렇게 이웃하게 될 거란 말이지. 근데 이웃하는 게 두 명은 이웃할 수 있지만 남학생 세 명이 이웃할 수는 없을 겁니다. 왜냐하면 여학생을 아무리 이렇게 밀어낸다고 하더라도 남학생 세 명이 이웃해져 버리면 여학생 네 명이 다 따로따로 앉을 방법이 없어. 결국 남학생 두 명이 이웃해야 되는데 두 명이 이웃하는 건 얘들 둘이 이웃하거나 아니면 조금 몇 개 그려놓고 시작할게요. 자, 아까처럼 이렇게 둘이 이웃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둘이 이웃하게 여학생이 이렇게 앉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남학생 요쪽 두 명이 이웃하도록 이렇게 앉는 방법이 있겠지. 생각해보면 이거 외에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. 남학생 두 명이 이웃한다고 하는 게 결국은 뭐 이렇게 이렇게 두 명이 이웃하든 이렇게 두 명이 이웃하든 이렇게 두 명이 이웃하든 밖에는 방법이 없는 거거든. 자, 그러면 분자 쪽은 분자 쪽은 세 가지 경우에 대해서 세 가지 경우에 대해서 뭐 남학생은 일단 사 팩으로 줄을 섰겠죠. 여학생도 마찬가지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네 명이 어떻게든 네 명은 줄을 쓴 거니까 여기도 사 팩이 있는 거야. 그래서 그 남학생 네 명이 줄 서고 여학생 네 명이 줄 서는데 그게 이렇게 서는 방법, 이렇게 서는 방법, 이렇게 서는 방법 세 가지가 있으니까 삼을 곱해준 겁니다. 사 팩, 사 팩은 약분 될 거고요.
사 팩이랑 사, 삼, 이가 약분되죠. 뭐 사, 삼, 이, 일이랑 같은 거니까 결국 답은 그래서 오분의 삼이 되겠죠. 그래서 남학생들을 먼저 앉히고 여학생들을 앉히는데 그 중에 남학생 두 명이 이웃한 좌석에 앉는 거, 이렇게 둘이 이웃하든 이렇게 둘이 이웃하든 이렇게 둘이 이웃하든 세 가지 경우가 있고, 그 세 가지 경우 각각에 대해서 여학생 네 명 순서대로 앉히고 남학생 네 명 순서대로 앉히고 이미 자리는 정해졌으니까 그래서 사 팩, 사 팩을 곱하는 게 분자에 올라와 있는 겁니다.